새벽이 가까울수록 어둠이 짙어지듯 이스라엘 민족은 약속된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다리며 길고 어두운 밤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다스리실 왕을 갈망했으며 다윗은 그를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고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의의 왕이 오셔서 희망의 새날이 밝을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장차 오실 왕은 모든 사람에게 빛이 되시며 생명의 근원이 되실 것입니다. 이같이 약속된 하늘의 왕이 오시면 영광의 새날이 밝아올 것입니다.